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티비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외로움을 이기는 법 세 가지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떻게 외로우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외로워합니다. 옛날에 대가족 제도일 때는 가족들끼리 친인척들이 모여 살기 때문에 그곳에서 외로움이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핵가족화되고 점점 더 담을 쌓게 되고 인간관계 자체가 삭막해지면서 왠지 문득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아집니다. 퇴근길에 갑자기 쓸쓸함을 느끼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사람은 많은 것 같은데 나 혼자 외톨이가 된 것 같은 그런 쓸쓸함, 외로움을 느낄 때도 많아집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영국에서 외로움을 담당하는 장관 자리를 만들어서 임명을 했습니다. 너무나 재밌지 않습니까? 외로움 담당 장관. 외로움은 대개 다 누구나 느낍니다만은 이것이 심화되면은 하나의 병이죠. 그리고 또 병으로 진화될 수 있습니다. 우울증이 될 수도 있고요. 외로움을 느낀다고 하는 것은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개 피를 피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건강에 해롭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을 느끼면서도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별 대책을, 묘안을 찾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덜커덕 어느 땐가 우울증으로 변하는 경우도 나타나죠. 어쨌거나 이 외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책이 나와 있고 많은 정신신경학 이런 의사 선생님들도 좋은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게 이렇게 간단치 않아요. 그래서 저도 이 외로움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저 자신도 외롭고 쓸쓸함을 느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자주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잘 이것을 해결해 나가고 있는데, 저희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 저 나름대로 세 단계, 세 가지 정도로 외로움을 해결해 보시는 게 어떻겠느냐 해서 제의를 드립니다. 첫째는요, 외로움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왜 나만 이렇게 외롭지? 쓸쓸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생각하면 할수록 점점 더 수렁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외롭다 외롭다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외로워지는 것입니다. 차라리요, 거꾸로 생각해서 외로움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세요. 왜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느냐? 누구나 다 외롭습니다. 외롭지 않은 사람 거의 없습니다. 외롭지 않다는 사람이 있으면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외롭지 않은 게 아니라 좀 무신경한 사람일 수도 있죠. 덤덤하게 사는 것이죠. 누구나 다 외롭다. 원래 외롭다는 것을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외로운 것입니다. 자기 혼자밖에 없습니다. 인간관계니 뭐니 하지만 어느 날 문득 돌아보면은 사람들을 많이 아는 것 같지만 결국 가장 힘들 때, 가장 외로움을 느낄 때는 어차피 혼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 외로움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훨씬 외로움에 대해서 심각한 생각을 하지 않고 그 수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를 발견하게 되죠.
어떤 책이나 사람들은 사람을 많이 새겨라, 친구를 사겨라, 참 좋은 얘기긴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외로움을 타는 사람은 사람 사귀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일 경우가 많거든요. 때로는 사람 때문에 실망해서 사람들과 담을 쌓기 때문에 외로움을 느끼기도 하거든요. 또 하나는요, 사람을 사귄다는 게 돈과 시간과 정력을 엄청나게 뺏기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많이 사귀라, 친구를 가져라 하는 것은 저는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외로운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세요. 아, 외롭다 하면요, 어, 맞아. 원래 이런 거야. 인생이 이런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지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다고 해서 외로움을 계속 당연한 것으로만 받아들이고 있으면은 현상에서 탈출할 수가 없죠. 그래서 심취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내셔야 됩니다. 우리가 외롭다는 것은 기댈 곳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위로받을 곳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부터 기댈 것 또는 위로받을 것을 만드는 게 아니라 심취할 수 있는 일을 통해서 내가 기댈 곳 그리고 위로받을 것을 만들어내시는 지혜를 발휘하는 게 어떨까요? 어떤 일을 하면 되느냐? 그냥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늘 혼자서 작업을 하는데 이게 아주 익숙해져 있습니다. 문득문득 외롭고 쓸쓸함을 느끼죠. 그러면 저는 글을 쓰고 책을 씁니다. 그리고 요즘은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더더욱 그 외로움을 털어버릴 수 있는 좋은 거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대로의 방법을 찾으세요. 예를 들어서 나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데 평소에 못했다? 그러면 이제 하세요. 나는 사진 찍기가 좋다? 그러면 사진을 찍으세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악기를 다루고 싶다? 악기를 다루세요. 합창단에 들어가고 싶다? 합창을 하세요. 일을 하다 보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그 외로움을 털어내기 위해서라도 심취해서 하다 보면 오히려 그곳에서 같은 취미와 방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서 외로움을 털어낼 수도 있죠. 그래서 사람을 사귀려고 하지 말고 일을 사귀려고 하세요. 일을 사귀면서 자연스럽게 사람을 사귀게 되지, 외로움을 털기 위해서 사람 자체를 사귀려고 하다 보면은 실망하거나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에 휘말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댈 곳, 위로받을 것을 사람에서 찾지 말고 일에서 찾기를 권합니다. 저는 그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세상과 만나시기를 권합니다. 외로운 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내가 하는 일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일 자체가 좀 외로운 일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감옥 속으로 자기를 집어넣는 것이 됩니다. 더욱더 외톨이로 만드는 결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로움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심취할 수 있는 일을 만나서 그 일을 통해서 외로움을 극복하기도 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세상과 만나야 됩니다. 사람과 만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만나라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냐?
좀 쓸쓸하고 외로울 때는요, 그냥 무작정 나가서 걸으세요. 그게 세상과 만나는 것이죠. 그리고는 어디 시장 장터에 가서 그 세상을 보세요. 왁자지껄한 것을 그걸 보고 느끼고 즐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 세상살이가 어떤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배우고 느끼게 되죠. 그걸 통해서 자기의 마음의 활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여행 가기를 권하는데 그게 바로 세상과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톨이로 쓸쓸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그냥 칩거해서 있으란 얘기가 아니라 계속해서 세상과 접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일도 만나게 되고 사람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저는 이 세 가지가 외로움을 털어내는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 방식으로 물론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좀 더 깊은 생각, 명상을 통해서 나는 과연 어떤 방식으로 이 외로움을 털어내는 것이 좋은지 그 나름의 방식을 또 찾아내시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방식에 여러분의 방식을 믹스해서 이 외로움으로부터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외롭다, 외롭다 하시면서 점점 예, 칩거하게 되면은 그때는 정말 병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후를 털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시죠. 아무쪼록 외로움 털어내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정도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